요한복음은요, 크게 둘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 부분이 이제 오늘까지 공부할 부분이고요. 요한복음 10장까지입니다. 두 번째 부분은 11장부터 마지막 장까지예요. 첫 번째 부분이 이제 1장부터 10장까지가 예수님이 이제 유대인들에게 약속된 메시아이심이 여러 가지 이적들과 함께 제시가 되고 있고, 또 아울러서 이제 예수님이 속죄양으로 오실 수밖에 없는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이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부분은 요한복음에 보면 이제 7가지 기적이 있어요. 7가지 표적이 있는데 10장까지 해서 6번째까지 나오고 이제 11장에 다음에 보게 될 부분이 나사로를 죽음에서 살리시는 이제 7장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죽으시고 부활하실 것에 대해서 이제 나타내시는 것이죠. 그게 이제 11장부터 이제 시작이 되어지는 것인데, 결국은 그 두 번째 부분 11장부터 마지막 장까지 있을 실제적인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관련된 이야기로 11장부터 시작해서 종결이 되어지는 부분, 이렇게 둘로 나눠집니다. 첫 번째 부분에서는 이제 예수님께서 메시아이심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유대인들이 그분을 배척하였는가에 대해서 자세히 기록하죠. 그래서 거기서 예수님께서 너희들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고 너희들 중에 너희들 스스로의 힘으로 구원에 이를 수 있는 자는 하나도 없다라는 것을 증명해 보여주시는 겁니다. 요한복음 일부가 어떤 내용으로 결론 지어지고 있습니까? 오늘 아까도 이제 공독했지만 세례 요한 이야기로 끝나고 있어요. 요한복음 1장의 시작이 뭡니까? 시작이 빛이신 예수님이 오셨는데 사람들이 그 빛을 바라보지 못했다라고 시작을 하죠. 더군다나 자기 백성들마저도 못 알아봤다, 이제 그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 빛을 설명하는 자가 그래서 이 땅에 보내지죠. 그래서 그의 이름은 뭐다? 세례 요한. 세례 요한이 요한복음 1장에서 그의 표현이 우리 주님을 가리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10장에서 세상 죄를 지고 갈 그 어린 양이 바로 예수님이시라는 그 세례 요한의 증거를 참이라는 말로 인정하는 것으로서 끝납니다. 그렇게 요한복음 1장에서 10장까지는 바로 세상 죄를 지고 갈 어린 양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 40절, 41절 말씀 보세요. 다시 요단강 저편 요한이 처음으로 세례 베풀던 곳에 가사 거기 거하시니 많은 사람이 왔다가 말하되 요한은 아무 표적도 행하지 아니하였으나 요한이 이 사람을 가리켜 말한 것은 다 참이라 하더라. 이렇게 끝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돌이켜 가신 곳이 어디입니까? 요단 저편 세례 주던 곳입니다.
요한복음 세례 요한부터 시작을 하죠. 세례 요한이 왜 왔다고 했냐면 빛에 대하여 증거하러 왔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 사도 요한이. 네. 사도 요한이 세례 요한이 말한 것을 기록했죠. 요한복음 1장에서 놀라운 선언을 상기해 보세요. 29절 말씀에 있는 거지만 아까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 이미 여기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 죄를 지고 죽으셔야 될 예수님. 이것을 이미 시작부터 표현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생각할 때 성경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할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우리가 듣고 선택하는 그런 싸움으로서 기독교와 복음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여러분 꼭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어떤 도를 전달하려고 하거나 그것을 이해시키려고 이렇게 오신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를 사망의 죄로부터 구원하러 오신 분이죠. 다시 말해서 도를 전하거나 가르쳐서 우리의 선택과 결단을 요구하려고 이 땅에 오신 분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처음부터 우리를 위해서 죽으러 오셨다는 것이죠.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것이 요한복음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래서 1장의 그 선언 이후부터 10장에 이르도록 예수님께서 하신 일은 친히 오셔서 복음과 생명과 진리를 설명하시고, 여기서 설명하다라는 말은 뭐냐면 이해시키기 위한 것이 아니고 이 생명과 진리, 복음, 이것이 예수님께 속한 것이다 라는 것을 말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적 간섭으로서 기적 속에서 증거를 보이시고 행하시잖아요. 그러나 아무도 듣지 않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그것을 반복적으로 증명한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10장의 마지막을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이 배경이 수전절을 배경으로 삼고 있어요. 요한복음 전반부를 마무리하면서 세례 요한이 등장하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는 의미를 부여하는 시점에 오늘 본문이 시작되는 내용이 수전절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 것인지 먼저 생각을 해볼게요. 뭐 갑자기 세례 요한이 죽었는데 살아났나? 그 얘기하는 거 아니고요. 이해하시죠? 원래 이스라엘에는 여러분이 아는 것처럼 수전절이라는 절기는 없습니다. 3대 절기가 있을 뿐이죠. 수전절의 원래 이름은 헌신절인데 기원전 160년경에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라는 사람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집니다. 근데 그 이후에 마카비라는 지도자가 이제 성전을 다시 짓기 위해서 12월 중에 일주일 동안을 헌신절로 만듭니다. 이 민족의 절기로 정해서 성전을 새로 짓는 것, 또 지은 성전을 보수해 나가는데 그걸 이제 매년 썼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헌신의 절기로 만들려고 수전절이라는 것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이 절기 예수님은 솔로몬 행각에 계신다고 나와 있습니다. 22절부터 보겠습니다. 24절까지.
예루살렘의 수전절이 이르니 때는 겨울이라. 예수께서 성전 안 솔로몬 행각에서 거니시니 유대인들이 에워싸고 이르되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 마음을 의혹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 하니. 여러분 주보 안에 보시면 이렇게 목사님이 있어요. 이거 한번 보시면 여러분 이해가 쉬울 겁니다. 이 성전의 구조가 이렇게 좀 재미있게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작게 있는 것은 이제 아예 성전 밖에 있는 성벽까지 이제 보여주고 있는 그림이에요. 맨 바깥 벽이 있고 또 그 안에 또 벽이 있고 계속해서 벽이 있습니다. 맨 바깥쪽에 들어갈 수 있는 대상은 이방인 모두가 들어갈 수 있는 곳이에요. 사람이면 누구나 들어갈 수 있는 데입니다. 그래서 바깥들을 이방인의 뜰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 이방인의 뜰 한 단계 앞은 이방인은 못 들어가고 유대인 여자들만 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거기 써 있죠? 여인의 뜰이라고. 네. 그리고 그 <laughs> 앞에 또 한 단계 더 들어간 곳은 제사장들만 들어갑니다. 제사장의 뜰이라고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사장들이 들어가는 뜰에도 그 안에 성소와 지성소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지성소에는 1년에 한 번만 대제사장이 제물로 바친 피를 가지고만 속죄제를 드리러 들어가는 거룩한 곳인 것이죠. 뭘까요, 이게? 구약의 성막, 그걸 이제 이 성전 안에다 이렇게 지어서 똑같이 해놓은 겁니다. 유대인의 전리나 이런 제사 드리는 것, 예배 드리는 것들을 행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겁니다. 여러분이 보시는 바와 같이 솔로몬 행각이라는 곳은 맨 바깥 벽에 있어요. 즉 여기는 누구나 들어다닐 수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 성전은 누구를 위해서 존재하는 겁니까? 성전은 하나님을 위해서 존재하는 곳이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경배의 대상으로서 계셔야 되는데 오히려 예수님은 뭐래요? 솔로몬의 행각에서 거닐고 계시더라. 그렇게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에게 트집을 잡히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안쪽도 아니고 이방인도 다니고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트집 잡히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하는 것이죠. 참 성전이신 예수님께서 모형으로서 성전이 봉헌되어진 그날에 성전 밖에 이제 밀려나 있다는 것. 여러분 아까 말씀도 봤지만 하필 겨울이에요. 얼마나 안쓰러워 우리 예수님께서, 그렇죠? 그런 상황에서 지금 밖에 계신 겁니다. 그래서 23절 보시면 축제절인 수전절에 예수님이 솔로몬 행각에 거니셨다고 기록되고 22절은 굳이 겨울이라는 그 단어 붙여놨던 것을 우리는 보면서 이 분위기, 이 상황이 얼마나 처절한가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그 예수님의 처절함, 거기까지만 생각할 게 아니라 그 이상의 것은 뭐겠어요? 인류의 대표로서 유대인 아닙니까? 근데 그 유대인들, 즉 우리가 얼마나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이 추운 겨울에 따뜻하게 내 안에 잘 묵으시고 있는 게 아니고 밖에다가 밀어내고 혹시 이러고 있지 않는가? 예수님 나를 사랑하신다면 지금 내 환경이 이게 뭡니까? 이런 거 아니야 말이에요.
여러분 꼭 그런 부분들도 깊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욕구, 내가 필요로 하는 것, 이라는 것이 충족될 때 예수님인지, 어느 상황이든지 그게 아니라 주님 내 안에 늘 계시옵소서, 날 인도하시옵소서, 이런 모습인지 꼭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성경에서 이 수전절이라는 단어는 이곳에 딱 한 번 쓰였거든요. 그리고 요한이 다른 공관복음서나 서신서에는 전혀 언급되어 있지 않은 이 수전절을 굳이 언급했다는 것은 이 절기를 통해서 교회에게 뭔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 있는 겁니다. 이 수전절은 헬라어로 ἐγκαινία라는 단어인데 이게 ἐγκαινίσθαι라는 동사로 쓰여진 곳이 두 군데는 있습니다. 그게 이제 히브리서에 나오는데 히브리서 9장 18절 말씀 보면 이러므로 첫 언약도 피 없이 세운 것이 아니니, 이제 히브리서 9장은 사람이 세운 성전과 그리고 언약으로서 세워진 성전에 대한 그 설명들이 나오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세운 성전에서 쭉 설명을 하다가 이것은 아무리 드려도 소용이 없다. 다시 제물을 바쳐야 되는 반복적인 것이지만 언약으로서 되어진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는 단 한 번이면 끝난다. 이제 그 설명을 하는데 그게 어떻게 세워진 것이냐 하면 첫 언약도 피 없이 세운 것이 아니니, 그러니까 피로서 세워진 것이라는 거잖아요. 근데 세운이라는 이 단어가 ἐγκαινίσθαι 동사형으로서 봉헌하다, 낙성식을 하다라는 단어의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첫 언약은 피로 봉헌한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누구를 말하는 것이에요? 말씀드린 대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보혈로서 세워진 것이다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도 9장 말고 10장에 나와 있는데 히브리서 10장 19절 20절 말씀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여기 보면 열어놓으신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열어놓으신도 마찬가지예요. ἐγκαινίσθαι. 직역을 하면 예수님께서 자신의 몸인 휘장을 우리에게 살길로 봉헌하셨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ἐγκαινίσθαι라는 단어는 그리스도의 보혈과 관련이 되어 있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여러분 좀 놀랍지 않습니까? 저는 이 헬라어 단어를 생각하면서 한 가지 개인적으로 놀란 것은 이스라엘의 절기도 아니고 불신자가 자기의 정치적 이익을 위해서 만든 절기 아니에요? 그럼에도 이 단어 자체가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와 관련이 된 단어를 쓰고 있다는 것, 저는 그게 놀랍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인간을 통해서 하신 역사라는 것이 우연이라는 것이 없다는 것이죠. 그런 것을 통해서 뭘 생각할 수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이 시작하신 인생 마칠 때까지 하나님의 우연이 있어서 가고 있는 것은 아니다는 것이죠. 여러분이 오늘까지 있는 이 상황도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 오고 있는 겁니다. 더 우리가 한 걸음 더 들어가서 생각을 해본다면 우리의 순종 여하에 따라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계획된 시작부터 마지막까지 있는 이 준비되어져 있는 그 축복들이라는 것이 우리들이 온전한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감으로 인해서 다 받아 누릴 수 있다는 것이죠. 왜라고요? 시작부터 끝을 알고 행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얼마나 그 복이 충만하겠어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우리의 인생을 우리 마음대로 생각하고 우리 편한 대로 움직이면 어떨 것 같아요? 주시고자 하는 것들 놓칠 거 아닙니까? 우리가 영적으로 민감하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할 때 놓치고야 만다는 것이죠. 여러분 꼭 그것을 기억하십시오. 저는 여기서 굉장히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이 우연이 아니라는 이 부분에서 경이로움을 갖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한 걸음 더 하나님 앞에서 저도 순종하는 삶이 필요하겠구나. 또 그리고 조금 더 민감한 영적인 생활을 해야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된 부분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서 아직도 우리에게 남아있는 이 인생이라는 곳에 얼마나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복이 많겠습니까? 물론 그 이전에 이미 우리가 천국행을 티켓을 받았다는 거에는 그거 하나로도 충분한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이 그것으로만 다인 하나님이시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제한해야 될 만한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에게 제한을 받거나 하나님이 여기까지만 하십시오 한다고 그렇게 되어지는 하나님도 아니고 그렇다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주시려고 하는 것을 다 받아 누리기 위한 오히려 수고와 열심이 필요한 것이지 사모함과 목마름을 가지는 것이 좋은 것이지 굳이 굳이 저는 이 정도면 됐습니다. 원하면 그렇게 하세요. <laughs> 저는 다 받아 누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정말 한때 하나님께서 정말 이 성경에 있는 축복을 다 누리는 복을 허락해 주십시오. 이 기도가 제 입에서 나왔을 때 저는 그것 자체도 놀랐습니다. 제 스스로도. 정말 하나님이 여기 이 성경 안에만 기록해 놓으신 복만 해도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이왕이면 다 누리는 게 더 복된 것이죠. 이것은 누리는 것 외에도 우리가 더 하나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그 지극히 광대하심, 측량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넓이잖아요. 이게 얼마나 놀랍습니까? 당연히 우리가 천국에 가면 그 하나님의 광대하심 까닭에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 없겠지만 이 땅에 살면서는 능히 그러한 것을 경험할 수 있지 않냐 하는 것이에요. 이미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서도 그런 것들을 다 누리고자 하는 사모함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하나님을 구하십시오. 구하라. 구한 대로 다 주리라. 그러니까 선하신 하나님이시잖아요. 꼭 기억하십시오. 아시겠죠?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림과 관계가 있다 하는 이 부분을 여러분 생각하시면서 오늘 본문도 어린 양으로서 죽으셔야 될 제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드려지고 있다 하는 부분이 36절과 40절을 보더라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0장 36절 40절 보시면 하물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사, 거룩하게, 거룩의 단어의 뜻을 여러분 아시잖아요. 구별하셨다는 거.
세상에 보내신 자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것으로 너희가 어찌 신성모독이라 하느냐. 다시 요단강 저편 요한이 처음으로 세례 베풀던 곳에 가사 거기 거하시니. 여기 보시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이제 그 무리로부터 분리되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거룩, 하기야죠. 성별하다, 구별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40절에도 주님이 요단강 저편으로, 그래서 유대인들하고 잠시 분리되어져 있는 그런 상황이 묘사되어지고 있어요. 여러분, 요한복음 1장에 어린 양이 제물로 바쳐지게 되는 것을 이미 암시를 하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유독 요한만이 예수님을 어린 양으로 표현을 계속해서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것은 요한이 예수님께서 구약의 성전 제물의 원형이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일부러 택한 단어인 것이에요. 그 어린 양은 죽기 전에 며칠간 무리로부터 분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 양 제물은 바로 드려지지 않고 데리고 있다가 약 4일 정도 데리고 있다가 잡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러한 모습을 지금 성경상으로도 봐도 확인해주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이게 구약 성경에서 어디 나오냐? 출애굽기 12장입니다. 한번 찾아보죠. 출애굽기 12장 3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언제요? 이달 열흘, 10일이에요, 10일. 너희 각자가 어린 양을 잡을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그 어린 양에 대하여 식구가 너무 적으면 그 집의 이웃과 함께 사람 수를 따라서 하나를 잡고 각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분량에 따라서 너희 어린 양을 계산할 것이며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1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이달 열나흔 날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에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아시겠죠? 14일에 잡혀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양은 그달 열흘에 취해져서 한동안 홀로 분리가 되어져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예수님께서 10장을 마감하면서 요단 저편에 계시다는 것을 통해서 어린 양 예수가 되고 제물로서 바쳐져야 될 분인 것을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 당신을 잡아 죽이려고 하는 유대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내 양들에게 생명을 주러 왔다. 이것이 이제 생명을 주기 위해서 주님이 하시는 행동 아닙니까? 그리고는 이제 예수님의 양들을 예수님의 손에서 그리고 하나님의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다는 것을 말씀을 하십니다. 자, 이렇게 수전절의 내용은 요한복음 1장에서 10장까지 결론을 짓는 장면으로 이제 끝납니다. 결국 예수님을 죽이려 하고 있고, 그래서 어디로 돌아가신다고요? 다시 요단 저편. 예, 여기 이제 지리적으로 여러분 생각해 보면 좀 의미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유대를 보면 그렇잖아요. 위로는 갈릴리가 있고 아래는 사해가 있고 그 다음에 왼쪽으로는 지중해가 있고 요단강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요단 저편에 가 계셨다는 거예요. 거기서 세례를 받았고 이런 모습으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밖으로 나가셔야만 됐는데 구원의 조건이 유대인의 민족만 있는 것이 아니다 하는 것을 암시하기도 하고 또 인류 전체를 대표하는 유대인이 예수 그리스도를 뭐 율법으로나 또 어느 곳으로도 초대할 수 없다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무슨 얘기예요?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들은 자기들만의 선민이라는 그 유대주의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만을 구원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그것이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만 되어진다 하는 것이고 그 구약의 말씀이 신약에 성취되어져서 보여주고 있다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성경을 통해서 여러분이 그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밖으로 나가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지만 그럼에도 예수님은 거기서 자신의 사역을 회피하시거나 끝맺거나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처음부터 약속하신 대로 죽으실 겁니다. 그 결론을 이제 우리가 보는 것이죠. 다시 한번 40절, 41절 말씀 보세요. 다시 요단강 저편 요한이 처음으로 세례 베풀던 곳에 가사 거기 거하시니 많은 사람이 왔다가 말하되 요한은 아무 표적도 행하지 아니하였으나 요한이 이 사람을 가리켜 말한 것은 다 참이라 하더라. 결론을 무엇으로 다시 끌고 갑니까? 세례 요한이 이 사람 예수에 대해서 말을 했는데 그의 말한 것이 다 참이다. 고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참이라고 한 세례 요한의 증거들, 먼저 앞서 말한 게 뭐냐는 것이에요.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으로서 제물로서 드려진 분이다 라는 것을 말하고 있지만 그 앞서서 먼저 참이라 하는 것에 대한 내용이 뭐냐? 요한복음 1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죠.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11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아멘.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참으로 사람들은 아무리 그것에 대해서 설명하고 뭔가 설득시킨다고 해서 그것을 알아듣고 이해하고 제가 정말 죽을 죄를 졌고 예수님이 아니시면 안 되는군요, 이렇게 나오는 자가 없었다는 겁니다. 참 빛이 오셨으나 거부했고 받아들이지 않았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으로서 먼저 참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의 저자인 사도 요한이 이 글을 쓸 때 예수님께서 하실 일을 앞으로 내다보고 이것을 기록했습니까? 아니죠. 무슨 얘기예요? 그렇게 선언되어졌고 그렇게 사셨는데 그것을 돌이켜서 확인해봐도 맞더라 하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이제 니고데모 사건도 요한복음 3장에 나오지만 뭐라고 그래요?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이런 얘기를 하시잖아요. 여러분 말씀드렸던 것처럼 거듭나는 것은 누구로만 가능하다고 했습니까? 우리가 거듭날 수 있는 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만 거듭날 수 있다 하는 말씀을 드렸어요. 이런 부분을 통해서도 우리가 확인이 되는 것이고, 또 38년 된 병자를 고치신 사건은 어때요? 38년 된 병자를 고쳤으면 이 일로 인해서 이 표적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이랬어야 되는데 어때요? 나도 고쳐주세요, 고쳐주세요, 고쳐주세요. 이거 외에는 자기가 고침받으면 다 돌아간다는 거죠. 다시. 교회 안에도 어떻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내가 이런 기도 제목 있는데 이거 들어주시면, 취직만 하면, 대학만 가면 내가 정말 주를 위해 살겠습니다. 취직됐어. 대학 갔어. 주님 내게 주어진 시간 일단 좀 살다가 조금 지루함을 <laughs> 찾겠습니다. 이런 거 아니냐 말이에요. 능히 우리는 성경대로 정말 인간이 이런 모양이다 하는 것을 확인해 주는 것만 본다는 것이죠. 그래서 38년 된 병자 사건이 5장 42절 말씀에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뭐 예수님께서 뭘 이걸 새삼스럽게 알았다는 얘기입니까? 이미 알고 있지만 너희가 그런 존재다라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 말씀을 하신 겁니다. 알라고. 6장에서 오병이어 여러분 어떻게 기억하고 있습니까? 여기도. 자신을 내어주실 것에 대한 상징으로서 이것이 말씀되어지잖아요. 그런데 어때요? 사람들이 먹고 배부른 후에 다시 예수님을 찾잖아요. 날이 지나 아침 되니까 예수님이 안 보이시니까 예수님 다시 배 타고 찾아갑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가서 하는 게 뭐예요? 고작 똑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게 그거 아닙니까? 너희가 나를 찾은 것은 먹고 배부른 까닭이다. 계속 배불러 먹을 거 필요한 것 이런 것만 채워달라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내가 생명이고 진리고 내가 빛이다, 이런 주님, 그런 주님이신데 사실 이런 것들을 너희들이 다 안다라는 얘기를 하지 않으셨어요. 그런 존재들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축복을 결국은 해주시고 나서 예수님께서 그들을 저주하신 것을 여러분 보셨습니까? 결국은 그들의 필요를 다 해결을 해주시잖아요.
그리고 저주하지 않고 너희는 죄인이다. 너희는 나를 못 본다. 그래서 내가 너희를 구하기 위해서 내가 왔다. 이것이 예수님이 행해 주신 겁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우리가 행여 똑같이 지금 유대인들과 같은 모습의 어떤 신앙적인 태도나 행동이 있다 할지라도 결국은 그분이 우리를 붙드신 그 손을 놓지 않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도 해주시기도 하고 하나님의 때를 따라 복을 주시기도 하고 우리를 저 천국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밤낮이 없으시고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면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잖아요. 여러분, 오늘 본문 27절 말씀 10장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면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리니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10장의 결론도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떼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노라, 이렇게 말씀을 결론을 짓고 있습니다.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께서 이렇게 못 알아듣는 존재이지만 아무리 설명해도 뭐 알아들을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끝까지 나는 선한 목자이기 때문에 너희를 이리 떼에게 내주지 않고 나를 죽여서라도 너희를 인도하겠다. 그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신앙의 근거로서 자신을 아무리 들여다보아도 나로부터 되어진 일이 하나도 없다는 것을 늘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된 이후로 선을 행한 적이 없습니다. 선을 행할 수 있는 존재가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한 번도 우리 쪽에서 요구해서 의와 선을 행하겠다고 그렇게 결심한 그런 적이 없어요. 우리는 예수님께서 다시 돌이켜 요한이 처음 세례주던 곳 요단 저편으로 가셔서 처음부터 이야기하신 것, 빛이 세상에 왔을 때 빛을 알아보지 못했고 그 주인 되신 이가 자기 백성에게 왔을 때 영접하지 않은 자들입니다. 그게 우리인 것이죠. 세례 요한이 선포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가 이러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이 회개하라는 그 의미는 우리 쪽에서 우리의 잘못을 인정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 이것이 아니라 우리는 죽어 마땅한 수준에 있다는 의미에서 회개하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는데 나를 살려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여기서 나를 돌이켜 주가 이끄신 그 길로 직진하고 싶습니다. 나를 불쌍히 여기십시오. 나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나를 인도해 주십시오. 이런 의미에서 우리의 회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수준에 있다는 것을 꼭 아시고 다시 한번 확인하십시오. 여러분, 오늘도. 기독교라는 것은 내가 이 꼴이기 때문에 주께서 나를 위해서 오셨다는 것을 믿는 종교라는 것을 아시고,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까? 아니면 내가 오늘 주일 한번 나와서 도장 찍는 것으로 다 했다고 생각하십니까? 한번 돌아보십시오. 10장까지 우리의 존재가 어떠한지를 우리는 확인했습니다. 유대주의자들의 모습인 것을 확인했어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이제 우리의 신앙을 좀 돌아보십시오. 다시 복음 앞에서 나를 점검해 보십시오. 아니, 사실 이것은 매일매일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시간 들여지는 것, 우리가 보고 듣는 것들이 너무 세상적이기 때문에 날마다 우리는 십자가 앞에서 나를 돌이켜봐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나를 위해서 죽으신 것, 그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를 확인하고 확인하고 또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가 늘 해야 될 일이고, 그렇게 복음 앞에서 명하심을 확인하셔서 예수님의 제자로서 배웠으면 보내심을 받은 사도로서 그렇게 살아내는 겁니다. 그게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인 것이죠. 내게 주어진 영원한 생명, 이것이 얼마나 가치 있는 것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하시면서 이것이 얼마나 존귀한 것인지를 기억하시면서 또 주어진 한 주간을 감사와 기쁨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